구도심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서 신도심 간의 격차를 해소하는 방안이 있다면 두 후보께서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현재 오산시 같은 경우에는요. 구도심 그리고 또 신도심의 균형적 발전이 좀 시급한 지역이 맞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은 대한민국의 많은 그런 도시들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반적인 문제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우리 오산의 색깔을 그대로 전통을 승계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구도심이기 때문에 저는 구도심의 문화를 살리면서 그리고 도로라든지 상하수도라든지 생활에 밀착해서 그런 주차장 문제 같은 것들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구도심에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부터 조금씩 환경을 개선해 나가는 데 정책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.
구도심과 신도심이 동시에 더 나은 미래도시로 가기 위해서는 첨단 산업들이 들어와야 합니다. 저는 AI, 특히 이제 글로벌 AI 클러스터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연구했던 분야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 글로벌 AI 전문가들이 오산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어지는 연쇄 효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